자, 오늘은 저희들 마카리농원의 체리의 수형에 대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나무는 제가 일 년 동안 똑바로 주간형으로 키우다가 이렇게 눕혀서 사실 견심형으로 지금 키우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올해 양쪽에 가지들이 쭉 나타나서 엄청나게 가지들이 잘 나왔습니다. 그래서 내년 되면 아마 수확이 좀 많이 될 수 있는 그런 나무가 되겠습니다. 이 나무는 한쪽에는 쭉 굵은 가지가 쭉 가면서 처음에 위치해 있는 나무가 굉장히 센 세력으로 올라와서 제가 중간을 제거하고 그 나무들을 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지를 지금 받았습니다. 그래서 요 다섯 가지 받은 거는 다섯 가지 받은 대로 그대로 유지를 하고, 요 나무는 또 중간 상태로서 그대로 유지를 해서 지금 거의 나무 높이도 상당히 높고 해서 내년에는 어느 정도 결실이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 이건 그냥 시범적으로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. 이 나무는 제가 눕힌 상태에서 가지를 위에 음모주를 받아가지고 사실은 유에프오 방식을 생각을 했는데 옆에 또 아주 실한 가지가 또 나오게 됐습니다. 그래서 양쪽에 가지를 받아서 하고 있는데 유에프오 벤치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향후에는 이 가지들 전부 다 옆으로 유인해서 개심형 상태로 지금 에, 저희들이 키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올해 상당히 나무가 많이 크는 상태가 되겠습니다. 이 나무는 저희 밭에서는 세력이 그런대로 괜찮은 편인데 올해 조금 땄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약간 눈물이 지기 시작을 하는데, 처음에는 가지를 어디께 받을까를 많이 고심하다가 중간 가지를 전부 다 지금 잘라냈습니다. 그래서 가지가 중간에 힘쓰는 가지는 없고 양 사이드에 양쪽에 키가 상당히 높게 올라가지고 가지는 많이 좀 내년에 기부를 다 키웠습니다. 근데 올해는 조금 유인하고 내년은 좀 더 유인해가지고 이나무 완전한 형태의 개심형으로 만들어보겠습니다. 나무들이 더 지나고 시간이 좋은 개심형 형태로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느 형태가 제일 좋은지 저는 그렇게 크게 한 백 주 정도 키우고 있기 때문에 나무들의 수형에 대해서 똑같은 수형을 유지를 하지 않고 되는 대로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요 금년도에 화분에 심은 일 년생 나무입니다. 그래서 어, 이소씨로 유인을 하고 이래서 가지가 일 년 차에 지금 각 가지가 세 개 내지 네 개 정도가 나왔습니다. 생장도 그런대로 괜찮은 상태인데 이 나무는 케이지비 형태로 키워서 어, 유월 달에 한 이십오 센티미터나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절단을 해서 내년 후내년쯤에 예, 정상적인 수형이 다 완료되는 것으로 생각해서 지금 올해는 유월 말쯤에 새로이 전정을 이 차 전정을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 나무는 이제 케이지비형으로 어, 할까 싶어 가지고 지금 이 년째가 되겠습니다. 첫 해 키우는 거를 자르고 그 다음에 가지를 자르고 올해 또 잘랐습니다. 그래서 내년쯤에는 그 밑에 결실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케이지비형의 하고 있습니다. 어느 남, 어느 형태가 좋다 나쁘다는 참 말하기 힘든 것 같고, 자기가 편한 형태로 나무 수형을 잡으시면 좋겠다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맛이 어때요? 맛있어? 어, 마스크 빼도 돼. 여기서 농장이라서 마스크 빼도 돼. 씨는 버리고. 맛이 어때요? 오케이.